이분은 이제 금요일이 가장 편하기 때문에 아, 뭐 건강 검진도 금요일에 받고 오고요.
예.
대장 내시경 금요일에 받고 오고요.
금요일에 바꿔야죠.
라식 수술 금요일에 받고 오고요.
라식 아니라고요. 뭐 백내장.
네, 병원에서 아 이거는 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예, 오늘 무리하는 날 아니라고요.
네.
지금 빨리 해주세요.
오늘 금요일이죠?
예.
예, 예.
그래서 오늘도 뭐 눈을 뭐 하고 왔다고, 예, 좀 누워 있겠다고 하더라고요.
검사하고 왔어요. 아니 뭘 누워있어요.
예. 최진봉 환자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네.
네.
백내장 투혼을 하고 있죠. 오늘 이제 검사를 받고 왔거든요.
검사 받고 왔습니다.
그래서 이제 눈에 동공을 확장시켜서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 뭘 넣었어요, 약을.
네.
근데 5시간 동안 동공이 확장돼 있나 봐요.
확장된 상태입니다.
그런 상태입니다.
네.
그렇게 <laughs>
병원에서 오늘 이런 검사 받고 나면 무리하면 안 됩니다.
네네. 그렇게 얘기했죠.
오늘 무리한 일 있으면 다음에 하시죠. 이렇게 물어보죠.
물어봅니다.
아, <laughs> 금요일에 잡습니다.
여기가 제일 편하니까 예약을 항상 금요일날 잡습니다. 뭐 제가 이거 사실은 수술 예약도 잡고 왔는데 금요일로 잡아놓고 왔습니다.
네. 네. 아, 금요일에 잡습니다. 수술도. 네.
<laughs> 금요일 날 합니다.
수술도 금요일에 하고 옵니다.
대박입니다.
고맙습니다.
여기가 제일 편합니다.
제일 편합니다.
네.